안녕하세요. 오늘은 베이징에서 곰아저씨입니다. 자, 제가 베이징 간다는 건 몇몇 분들 알고 계셨고요. 그런데 이제 유튜브에는 제가 방송을 두 편을 쉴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오늘 방송을 안 하게 되면 정말로 두 편을 쉬게 되는 상황이 생겨서 짧게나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제 직원들한테 온 내용을 가지고 필요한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국 온 게 한 8년 전에 시안 간 거 마지막이었거든요. 베이징은 지금 이제 두 번째 오는데 굉장히 오래전에 갔었기 때문에 좀 그때랑은 많이 다릅니다. 뭐 훨씬 많이 발전을 했죠. 8년 전에 시안 갔을 때만 기억을 되살려 보면 그때도 건물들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옷 입고 다니는 게 좀 안 맞았거든요, 건물들하고. 근데 지금은 옷도 한국 사람들보다 더 잘 입는 것 같아요, 중국 애들이. 문제는 뭐냐? 아직도 길거리에서 담배를 좀 많이 핍니다. 그 점이 제가 흡연을 안 하기 때문에 조금 힘든 부분입니다만, 그 점 빼고 나면 개인적으로는 볼거리나 뭐 이런 걸 다 따져보면 일본 왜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일본을 한 50번 이상 간 것 같거든요, 살면서. 근데 일본보다 중국이 훨씬 낫습니다, 여행하기는. 뭐 지금은 전철도 다 잘 돼 있고, 그래서 그리고 시스템 있죠. 일본은 뭐 현금 쓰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은 그런 게 없거든요. 그냥 어느 나라 중에서 제일 편해요. 그냥 카드만 알리페이에 접속해 놓으면 뭐 계산 그걸로 다 하면 되고요. 별로 얘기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여기가 영어를 좀 못하는 경향은 있습니다만 일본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본도 영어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젊은 애들은 어느 정도 조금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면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어제는 제가 만리장성 갔다 왔고 오늘은 자금성 갈 생각인데 그 투어를 전부 다 신청을 해놨거든요. 여기가 개인이 들어가기에는 조금 진입 장벽이 있어서 되도록이면 투어를 신청해서 가는 게 좋은데, 이 투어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뭐 조금 멀리 가야 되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좋은데 좀 멀리 안 가게 되면 자유롭게 다니는 게 조금 줄어들 수 있겠죠. 그런 거 있는데 여기가 제가 알아보니까 그 외국인이 개인이 어떤 스팟에 들어가기가 조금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제가 원래는 내일은 천단을 가려고 했는데 거기 들어가는데 세션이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들어가는 시간이. 그래가지고 거기는 포기하고 그냥 여유롭게 있다가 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휴가를 즐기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부동산적으로 보면 아직도 외곽에 이렇게 제가 전철 타고 가면서 유심히 보거든요. 그럼 태국하고 다르게 중국 아파트는 한국 아파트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대단지로 많이 짓거든요. 그런데 잘 보면 짓다 만 것들이 아직도 조금씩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아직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회복을 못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민간 소비는 이제 수치적으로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나라 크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샹하이 갔을 때와 이제 북경은 조금 다릅니다. 샹하이는 아무래도 상업 도시적인 개념이 강하고 관광객도 더 많습니다. 그런데 베이징 같은 경우는 조금 차분한 도시거든요. 옛날부터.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그냥 한국 사람들 베이징 왔다가 경기가 안 좋네, 이런 전문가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잘못된 판단이고요. 줄을 얼마나 서고 있는가 뭐 이런 것도 한국 사람 주로 가는 음식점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 전취덕 같은 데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 옛날보다 줄을 안 서거든요. 그러면 경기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자세히 생각을 해보면 그 카오야 베이징 떡은 식당 이후에 많이 생겼고요. 유명한 식당도 많이 생겼습니다. 어느 정도 분산이 됐다라고 보는 게 옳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예를 들면 왕푸징에 있는 전치덕만 해도 크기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제가 첫날에 APM 타워에서 밥을 먹었는데 한 30분 기다렸거든요. 30분 기다렸는데 다른 집들은 더 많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건 태국하고 비교를 해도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은데 여기도 굉장히 많이 웨이팅이 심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태국에서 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기 전에 노블 폼 통로에 갔었습니다. 통로에 저희 저번에 프로모션 했지 않습니까? 그 고객 이제 등기가 나왔기 때문에 등기를 받으러 갔습니다. 사실은. 그랬는데 그때 집을 보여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게 없다고 했는데 뭔 집이냐 그랬더니 12월 말쯤 됐지 않습니까? 이게 완성이 된 게 한 6개월 가까이 돼갑니다. 그러면 그 잔금을 못 치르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옵니다. 그걸 이제 resale로 판매를 해보다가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또 못 팔게 되면 넘어오게 됩니다. 이제 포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계약금 날아가게 되고 이제 그 유닛은 건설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럼 그 유닛을 건설사가 다시 팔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유닛들을 전부 다 정리해 주더라고요, 저한테. 이제 전부 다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유닛들을 전부 다 확인을 해보고 한 유닛 빼고는 다 팔아도 될 만한 유닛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이제 two bedroom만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지난번에 프로모션 했던 그 면적도 있고요. 그보다 조금 큰 면적도 있습니다. 그거 형태는 똑같아요. 근데 조금 큰 면적은 70대고요. 원래 면적 60대잖아요. 그래서 그 10 정도 차이가 있어서 어느 차이만 있냐면 앞에 주방에 조금 차이만 있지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 게 아니고 형태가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추운데 오니까 목이 <laughs> 조금 갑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영하거든요. 제가 한 8년 만에 지금 영하를 경험하고 있어서 굉장히 춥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그 면적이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 맞춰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아직 가격 책정이 안 돼 있고요. 어느 정도까지 프로모션을 해줄 건지도 아직 책정이 안 돼 있습니다. 이번 주에 나온다라고 했는데 아직 지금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까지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제가 돌아가는 목요일이나 금요일쯤 나오게 되면 그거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통로에서 이 가격으로 그 위치에 콘도를 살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살 수가 없어요. 이 가격이 지금 에까마이 있죠. 에까마이 가격하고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면 에까마이보다 통로가 조금 더 비싼 지역이죠. 조금 더 비싼 게 좀 많이 비쌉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좀 많이 비싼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콘도들은 놓치시면 나중에 훨씬 많은 돈이 들여서 콘도를 사야 됩니다. 환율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35만 밧 주고 나중에 환율 떨어져 봐야, 지금 상황에서 환율 떨어져 봐야 얼마나 떨어지겠습니까? 그 떨어져 봐야 그 환율로 해서 35만 밧에 산다라고 하면 훨씬 비싼 가격입니다.
그리고 분양가가 계속 멈춰 있질 않죠. 자, 그런 거 생각하셔서 자본 계신 분, 특히나 한국에서 더 이상 아파트 같은 것들을 살 수 없으신데 이 자본을 놀리기 힘드신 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놓으시면 여기는 임대에 전부 다 제가 관리를 해드리는 콘도기 때문에 임대 수익도 꽤 짭짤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이 쓰셔도 괜찮은 콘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one bedroom 2억 이하, 2억 이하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one bedroom 2억 이하로 콘도를 찾고는 있는데 지금 애로사항이 조금 많습니다. 뭐 건설사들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건설사들도 있고요. 요런 콘도들이 가격이 낮다 보니까 이 일하는 애들이 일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이거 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죠. 왜냐하면 인센티브가 작으니까 인센티브 큰 거 하려고 하지, 이거 해가지고 뭐 남겠냐 싶어서 잘 안 하려고 하는 이상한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개념들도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몇몇 군데 제가 확인해서 가격 확인을 하고 있는데, 이게 하다 보면 이렇게 시내에 있는 예를 들면 통로나 뭐 예를 들어서 뭐 랑수안이나 이런 데 콘도들보다는 소식, 그러니까 연락이 오는데 정보가 오는데 좀 느립니다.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최악의 경우에는 나중에 가격 조정이 일어난 1월 말이나 2월 초 돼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되도록이면 12월 달부터 1월 초까지 요걸 해서 곧 지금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알아보고 있으니까 나오게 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확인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봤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서 찾을 수 있을지 아직 정확하게 모릅니다. 왜냐하면 가격 정보 오고 나서 마음에 안 들면 못하게 되는 거죠. 저는 이익이 남는다고 절대 팔지 않습니다. 어떤 걸 파냐면 문제가 없을 것만 팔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 찾기가 외곽으로 갈수록 힘들고요. 비쌀수록 문제가 있는 걸 찾기가 없죠. 문제가 있는 걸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거 당연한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제 북경에서, 베이징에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만들어서 보내드리는데, 애들 있으면 한번 와볼만 합니다. 제가 어제 예전에 올라갔던 데가 주로 올라가는 지역이거든요.
만리장성을. 제가 오늘 다른 루트로 한번 가봤습니다. 어제죠. 다른 루트로 가봤는데 겨울이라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보이는 게 많더라고요. 왜 여기다 세웠는지, 예를 들면 우리 내가 공부하면서 봤던 가구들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던 것들이 다 이해가 풀리더라고요. 몽골 쪽으로 <laughs> 산이 어마어마하게 험하더라고요. 저기를 건너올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넘어가니까 바로 지도 보면 외몽골로 빠질 정도로 그 산세가 험합니다. 그래서 그 밑에다가 이렇게 수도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볼 수가 있고요. 또 이화원 같은 데는 그 서양 대항하라고 돈 모아가지고 무기 사야 되고 군대 훈련시켜야 될 돈으로 그 미친 짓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아이러니하게도 100년이 넘어서는 그 후손들한테 관광 차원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게 참 씁쓸하긴 하죠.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자금성 한번 가볼 거고요. 그래서 북경이 역사적으로 볼 게 어느 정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도시들이 북경하고 시안, 그리고 성도라고 그래요. 청두, 제가 추천을 합니다. 여기는 역사 숨결이 남아있는 것들이 꽤 많아요. 근데 다른 도시들 가보면요, 거의 쇼핑하고 관광하는 거거든요. 제가 샹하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샹하이는 그냥 중국의 발전상 보기에는 좋은데 쇼핑하고 눈요기하기에 좋은데 역사적인 이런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도시 북경, 그 다음에 시안, 그다음 청두 이런 데가 그런 것들이 잘 섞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제가 시안 같은 경우는 사람들도 제일 친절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북경에 와 있습니다만 여기보다도 그쪽에서 봤던 것들이 훨씬 더 역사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제 편하기는 여기가 좀 편해요. 아무래도. 그리고 여기 왕푸징 여기 거리에 제가 호텔을 잡았는데 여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교통도 그렇고 어디 가기도 그렇고 너무 편한 것 같아서 이쪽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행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블로그 있습니다. 그거 아시는 분들 아시는데 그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방콕에서, 아니 베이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